선행. 매일같이 자고 일어나면 영웅이가 나한테 저렇게 웃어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매일 사는 맛이 나고 영웅이 보는 재미, 영웅이 노래 듣는 재미로 사는 사람이에요, 저는.
아니, 근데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많은 굿즈를 어디서 이렇게 나셨어요? 어떻게 구하, 구하셨어요?
제가 뭐 누가 갖다 주는 거는 없고 제가 노력을 해서 이렇게 <laughs> 만들었어요. 구하고 구하고 구해가지고 뭐 이제 딴 데 이제 공카페 올라온다 이런 데서 캡처해가지고 제가 확대하고 해서 다 이렇게 걸은 거예요.
아, 진짜 감탄,
네.
정성,
네, 정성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정성이 대단하시.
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날 영웅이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투표를 시작해가지고 투표 한번 하려면 비교 광고를 또 엄청 봐야 되거든요.
예.
그거 봐서 표를 얻어가지고 또 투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아주 여기 저, 여기 여기서 말씀.
그래서 영웅이 덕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내가 우울증도 안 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기 영웅 씨를 좋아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좋아하게 된 계기는 이제 미스터 트롯을 보다가 이 노래가 너무 좋고 잘하더라고요, 노래를. 너무 노래를 잘하고 저 역시 노래를 막 상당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이 돼가지고 계속 영웅이 노래만 듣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아들, 딸들이 팬카페에 가입을 하세요. 그러길래 야, 그거 가입하면 어떻게 하는 거냐 그랬더니 다 해주더라고요. 해줘 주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투표도 어마어마하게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덕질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와, 대단하시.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저녁 때까지 열두 시까지 계속 하는 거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노래는 계속 켜놓고 승인 인증을 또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인증받아서 계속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 이제 음원 점수가 올라가니까 그것도 계속 켜놓지 뭐죠, 공폰에다가.
음.
이 방에다 이제 크게 틀어놓고 나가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도 좋아해요, 이렇게 하는 걸. 그래서 이제 애들도 이제 콘서트 티켓을 열심히 해서 줘서 또 갔다 오고
음.
음,
또 이제 인천도 갈 예산에 다 해, 해줘가지고 지금.
하여튼 자녀분들이 되게 효자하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애, 애들이 효자예요.
아,
그래가지고 애들이 또 열심히 지금 티켓 해가지고 인천도 지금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인천 가서 또 영웅이 실물을 봐야죠. 사진으로 보다 실물 보니까 더 미치겠더라고요.
아, 제가 듣기로는 어, 아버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좀, 예, 마음이 안, 많이 안 좋으셨다고.
아, 저는 이제 네, 저희 영감님이 돌아가시고 마음이 아주 안 좋았어요. 아주 안 좋게 살다가 제가 이제 민요를 만나서 민요를 또 하다가 이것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쳤잖아요. 수덥하니까 그때는 혼자 진짜 방에 우두커니 있어야 되는데 영웅이를 만나서 너무 기분 좋게 살고 있어요, 지금은. 뭐 스트레스도 안 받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제 지아 핑크님 도와서 같이 이제 도와서 이제 이렇게 해드리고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하고 살고 있죠.
그러니까 어머님 말씀하실 때 좀 울컥하신가 봐요.
네, <laughs> 울컥하죠.
<laughs> 어. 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영웅을 만나서 참 기쁘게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지하 핑크님, 우리, 우리 사랑방님도 그거를 거기를 몰랐었어요. 이거 분명히 춘천에도 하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웰메이드 광고를 하잖아요, 영웅 씨가. 웰메이드 옷을 사러 가고 가방도 사고 신발 사고 뭐 다 사니까 거기서 팬이냐고 물어봐서 그렇다 그랬더니 지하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음.
뭐,
그래서 이제 이게 시작이 됐어요.
아.
아, 아까 춘천 영웅시대 어, 핑크 웅 사랑방이라고 써있던.
네, 핑크 웅이
음, 핑크 웅사랑방.
아, 아,
사랑방.
웅이사랑방.
웅이 사랑방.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일 년 가까이 이제 됐지. 그래서 이제 영웅 씨가 광고하는 거면 또 제가 다 사요.
어머.
이번에 경옥고도, 경옥고도 몇 상자를 샀어. 일곱 상자를 샀어요. 애들하고 다 하나씩 주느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 시계, 뭐 이거 다 샀죠. 뭐 안경, 안경 제가 안 끼는데도 안경 뭐 다 샀어요.
어머니 시, 어머니 저 씨디도 엄청 많이 사셔서 나눠드렸다고.
씨디 엄청 많이 샀어요. 씨디도 많이 사가지고 다 나눠주고 이제 서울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어, 하는 이제 그거 하는데 기부하는 데다가 합쳐가지고 기부도 하고, 네, 돈 액수로는 많죠.
어, 세상에.
많이 샀어요, 제가.
음.
그렇게 하고 살고 있어요.
아유, 하여튼 아, 저기 임영웅 씨 노래도 많이 들으시고, 네, 또 스밍도 하시고, 이렇게 또 예쁜 사진도 많이 보시고, 예.
기분 좋게. 아, 노래는 맨날 듣죠. 네네. 그럼요. 맨날 일단은 이제 자고 일어나서 여기 커튼 열로 들어오면 막 웃잖아요. 지금 영웅이가
그니까 막 웃고 있어.
예.
막 웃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이거 이제 한번 다 훑어보고 나가죠. 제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훑어보고 나가서 이제 저는 새벽에 잠, 뭐 잠 깨가지고, 잠 깨면 핸드폰으로 일단은 투표를 시작하려고
음,
음.
비디오 광고를 보죠. 잠 깨면 그거 시작을 해가지고 저녁 열두 시까지 <laughs> 계속 그러고 살고 있어요.
음,
기분 좋게.
아무튼 저기 끝, 음, 아이고, 그니까
우울증 안 걸리고, 보시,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이렇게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울증도 안 걸리고, 네, 우울증 안 걸리고 이렇게 기분 좋게 살고 있답니다.
일단 건강이 최고시니까 끝으로 어, 영웅 씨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건강하게 영웅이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뭐 젊은 청년이니까 건강하겠지만은 건강하게 노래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일단은 엄마한테 효도를 하시니까, 효도를 하니까 계속해서 엄마한테 효도하고 참 열심히 노래하면서 건강을 챙기라는 거난 건강을 챙겨서 열심히 노래하면서 우리 모든 국민을 즐겁게 해달라는 거죠.
음. 음.
아, 네,
네, 그거예요.
그래서 영웅 씨 항시 건행 그러잖아요.
네,
건,
건강 행복.
그러니까 건행, 건강
건강 행복,
<laughs>
건행이잖아요.
네, 건행,
예, 그렇지, 맞아요.
네,
그래서 영웅 씨 항시 만나면 건행.
네.
네.
음.
그래서 저도 그거지 뭐 제가 나이 들어보니까 건강한 게 최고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웅 씨도 지금 막 콘서트 하느라고 힘들잖아요. 건강 챙겨. 나는 늘상 댓글 단다든지 그러면 건강 챙기라는 말을 꼭 달아줘요.
음. 음, 맞 그게 중요하죠.
내가. 건강 챙기라고. 그 말을 꼭 넣어서 댓글을 달지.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촬영에 이렇게 허락 촬영을 또 저희 영스타미디어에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게 최고지 않을까요? 네. 네.
어머니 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네, 항상, 항상 행복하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행.
건행!
<laughs> 진짜 건행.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